아, 개꿀잼인데? 어, 너무 재밌는데? 어, 나 이거 나오면은 많이 지를 것 같은데? 야, 나 사진 찍을 수 있대. <laughs> 나 오늘 일하러 왔는데 너무 사리사욕 챙기는 거 아닌가? 어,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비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저는 현재 어 추워. 어 추워. 여기 너무 추워. 여러분들 저는 지금 현재 AGF 애님 <laughs> 아는 척 하려다가 턱 막히네. 애니메 게임 페스티벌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저 왜 왔냐면은 저거 하려고 왔어요. 아, 젠레스 존 제로가 오늘 여기서 시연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예, 호요버스 분들께서 예, 불러주셔가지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막 굿즈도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뭘 줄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 오늘 들어갈 수 있을지나 모르겠어. 지금 제가 진짜 일찍 왔거든요. 몇 시야 지금? 아무튼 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새벽 햇살이 아, 나를 비추네. 아, 어우, 사람 진짜 많네. 오늘 날씨가 그래도 좀 나름 그렇게 춥지 않다고 해가지고 이러고 입고 왔는데 <laughs> 미쳤나봐요 저는요. 오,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와, 사람 진짜 많은데? 초상권 때문에 나만 찍을 수밖에 없지만 사람 되게 많아요 지금. 아, 여름 축제에서도 봤었던 우리 코스프레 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은데 같이 사진 찍고 싶다. <laughs> 오, 스파이 패밀리 요즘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오, 최애아이, 최애아이. 오오오, 귀멸의 칼날, 귀멸의 칼날. 브린 형이 좋아하겠네. 오, 와, 오, 탄지로, 왕큰 탄지로. 오, 호요버스, 호요버스, 호요버스 왔다, 왔다, 왔다. 호요버스. 오오오오오오, 오, 사람 너무 많어. 어, 사람 너무 많아. 오, 오, 행사 시작했어, 시작했어. 와우. 이거 하면 되나요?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젠레스 존 제로 <laughs> closed beta 신청을 두 번 했는데 다 떨어졌거든요. 아, 여기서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셋 좋은 건데? 아, 클베 때 해보고 싶었는데 고난도 도전 바로 가자. 와, 어, 되게 자연스럽다. 어, 오, 오, 한글이네 이거? 목소리 더빙도 한글로 되어 있네. 와, 아, 이제 플레이 하는 거야 이게? 이게 공격, 이 버튼 누르면은 어택, 오케이. 이게 뭔가 여기서 깜빡깜빡 거려야지 뭔가 스킬이 달라지는구만. 어, 오, 오, 오. 이런 중간중간 들어가는 컷신들이 되게, 어, 되게 멋있는데? 어, 이번에는 뭐야, 다른 캐릭, 총든 캐릭인데? 오, 뭐해, 뭐한, 뭐 했누나 지금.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캐릭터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데 이 캐릭터가 뒤로 이렇게 빠지는 그런 모션이나 그런 게 되게 자연스럽네요. 어, 개꿀잼인데? 오오오오, 아, 이게, 아, 이게 궁극기구나. 오, 어, 너무 재밌는데? 어, 나 이거 나오면은 어, 많이 지를 것 같은데? 재밌네. 아, 재밌네요. 일단 한글 더빙 돼 있는지 몰랐는데 한글 더빙이 되게 반갑네, 난 개인적으로. <laughs> 참고로 이게 이제 피씨 버전도 되고 모바일 버전도 된다고 해가지고 핸드폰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거든요. 어, 나 잠깐, 잠깐만. 나 지금 방금 플레이하는 분이 저기 계신데.
네. 네. 사진 찍어주세요. 아, 정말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사진 찍을 수 있대. <laughs> 나 오늘 일하러 왔는데 너무 사리사욕 챙기는 거 아닌가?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니콜이네, 니콜. 와, 진짜 니콜이랑 사진 찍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나, 어, 나, 나, 어, 나 행복해. 아, 나 어떡해. 아, 저 오늘 일기에 쓸 거예요. <laughs> 오케이, 방금 시연해봤는데 시연하니까 <laughs> 어, 야, 이거 진짜 마음도 풍성하고 몸도 풍성해지는데, 아, 점점 뭔가 이렇게 많이 주셔가지고 자꾸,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호요버스.
Thank you.
어, 뭐 한다. 미니 콘서트 한대. 한번 가보시죠. 미니 콘서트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좀 즐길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시나요?
어, 네.
들을 준비 다 되셨어요?
네. <laughs> 어, 원신 이벤트 있네, 여기. 비상식량 키링. 오, 원신 코스프레. 오. 지금 여기서 저 미니게임을 하면은 기념상품을 주는데 줄이 너무 기네요. <laughs> 오, 여기는 스타레일 부스네. 역시 여기도 미니게임 하고 있는데 줄이 너무 길어요. <laughs> 너무 길어. 구경만 하고 가야지. 여기는 미해결 사건 부스네요. 와, 판매 종료. 모두 소진됐대. 와, 와. 삼 주년 팩이지, 삼 주년 팩. 이거, 이거 라이덴, 라이덴 쇼군 키링 갖고 싶어. 이거, 이거. 와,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거, 이거 갖고 싶어. 이거, 이거. 와, 피규어는 못 참지. 아, 이게 삼 주년 세트구나. 와. 여러분, 여기는 이제 굿즈존인데, 예, 아, 못 참죠. <laughs> 사리사욕 좀 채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언박싱을 하고 싶은데 지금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언박싱이나 그런 걸 아예 못하고 집에 가서 할게요, 언박싱은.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나 좀 굉장한 걸 발견했는데. <laughs> 어, 피규어가 여러분, 어, 어, 너 이거는 안 되겠다. <laughs> 어, 이거는 컨텐츠용으로 안 되겠다. <laughs> 이거는, 어우, 야, 어우, 야, 이거는, 어우, 야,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안 되겠다. <laughs> 아, 아, 되게 진짜 볼 거 다 보고 나왔네요. 아, 끝장 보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예. 어우, 너 볼 게 너무 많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 <laughs> 일단 목적이 사실, 예, 저는 오늘 호요버스 부스에서 젠레스 존 제로 플레이 해보는 게, 예, 제 목표였거든요. 일단은 그거 성공했고 굿즈까지. 네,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저 집에 갈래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A few moments later.
<laughs> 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이, 좋아. 푸짐하게, 예, 챙겨왔습니다. <laughs> 저는 좀 그래요. 그 정말 많은 걸 사고 싶었는데 <laughs> 어, 정말 살 게 너무 많더라고. 너무 많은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 정도로 사람이 정말 많이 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아, 일단은 뭐 뭐 받았냐면은, 오, 젠레스 존 제로 엽서. 아, 니콜 누나, 아, 아직도 머릿속에 맴돈다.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이 중국에서 진짜로 이렇게 코스프레로 되게 유명하게 활동하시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퀄리티가, 와, 역시 프로는 프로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어 스타레일 스타레일 아크릴 피규어인데 이거 아시나 여러분? 블레이드. 아주 멋있게 잘 돼 있네요. 이거는 이제 작년 지스타에 받아온 젠레스 존 제로 엠비 아크릴 스탠드. 이거 내 책상 위에 올려놓는데 이게 이 아크릴 스탠드가 은근 좋은 게 피규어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부피를 많이 차지하는데 얘네들은 부피도 별로 많이 차지하지 않고 먼지도 안 쌓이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그래서 아크릴 스탠드에 좀 약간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괜찮죠. 메탈 펜던트라고 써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메탈 펜던트? 되게 많은데 뭔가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되게 많은데 잘못 주신 거 아닐까 이거? 진짜 메탈로 된 펜던트를 주셨는데 펜던트 종류가 우와 이거 다 달라. 캐릭터마다 주셨나봐. 종류별로 <laughs> 다 주셨어. 아니 이런 거 원래는 뭐 많이 필요하시면 이렇게 두 개 정도 받는 게 맞는 거 같은데 한 박스를 주셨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AGF 애니메 게임 페스티벌 아주 잘 다녀왔고요. 어, 거기 가서 정말 이것저것 풍성하게 많이 받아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와 이런 것도 있네 막 이러면서 뭐 좀 다채롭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뭔가 컨텐츠에는 다 담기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내년에도 할 테니까 내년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빠요. <laughs> 아 너무 좋은데? <laughs>